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나오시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곧바로 시몬과 안드레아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곧바로 예수님께 그 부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다가가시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사람들이 병든 이들과 마귀 들린 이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 온 고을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셨다. 그러면서 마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음 날 새벽 아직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서 기도하셨다. 시몬과 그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가 그분을 만나자 모두 스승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마귀들을 쫓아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참 예수님.
신부는 여기저기 떠돌다 보니 참 많은 이별을 겪습니다. 저는 이제 딱 한 번 이별을 겪어봤는데 어, 쉽지는 않았습니다. 하느님께서 허락하신 만큼 지내다가 또다시 새로운 곳으로 떠나는 삶을 이제 저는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대로 함께하는 이들과 최대한 기쁘게 기꺼운 마음으로 지내고 미련 없이 떠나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새벽녘 아직 캄캄할 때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한 것처럼 말입니다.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최선을 다하시고 모든 것을 내어주신 다음 미련 없이 떠나십니다. 그런데 저는 첫 본당을 떠나올 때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미사를 제대로 드릴 수도 없었습니다. 사제의 삶이 끊임없는 만남과 이별의 굴레 속에서 돌아간다는 것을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겪어보니 마음이 참 먹먹해졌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겪었던 수많은 이별의 무게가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멀리 보면 그 이별이 아름다워 보일지도 모르지만 당사자가 되어보니 그 이별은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무엇을 위해 그토록 많은 이별을 겪어야 하는지, 그토록 빨리 찾아오는 이별이라면 굳이 최선을 다할 필요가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이러한 생각들 중에 누군가의 인사말 한마디가 떠올랐습니다. 기도 안에서 만나요. 잠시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실 이별이 아니라 그들과 끊임없이 함께하면서 새로운 만남을 가지셨던 것입니다. 그분의 사랑은 한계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 안에서 궁극적으로는 어떠한 이별도 없이 그들과 온전히 하나로 살아가셨습니다. 떠나갔지만 더 깊은 사랑으로, 보이지 않지만 더 깊은 사랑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떠나셨지만 그들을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에도 나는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너는 너를 내 눈동자처럼 보호하겠다. 라는 그 많은 그런 성경 구절처럼 그분께서는 사람들을 떠나왔지만 그들을 마음속에 새기고 당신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온전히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곳저곳 옮겨다니며 이별 대신에 서로 사랑으로 함께하며 서로를 묶어주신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그러한 부지런한 그런 행적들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당신의 이름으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묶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사람들이 떠올릴 때마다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는 노력하셨던 것입니다. 결국 제가 했던 이별은 이별이 아니라 우리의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는 하느님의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비단 이러한 이별은 사제뿐만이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와 함께하고 누군가와 떠날 때가 찾아온다면 예수님의 그러한 행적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장 이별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기도 안에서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더욱 끈끈해질 수 있음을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약속이 결코 공허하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우리가 겪는 모든 이별 또한 공허하지 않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더 깊은 사랑으로, 더 넓은 사랑으로 이 세상을 자유롭게 떠나다닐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떠나고 이별하는 것이 두려웠고 또 혼란스러운 일일 수도 있겠지만 그분께 나 자신을 의탁하면서 더 깊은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만나면은, 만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